브론스키가 안나를 따라간 그날, 키티의 세상은 무너졌습니다. 그녀는 브론스키가 자신에게 청혼할 거라 믿었어요. 그래서 레빈의 진심 어린 청혼을 거절했습니다. 하지만 브론스키는 키티의 존재를 잊어버린 채 안나를 향해 떠나버렸습니다. 사랑에서도 자존심에서도 키티는 완전히 길을 잃고 말았어요. 결국 시름시름 앓기 시작합니다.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서 키티는 외국의 한 온천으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단단한 한 여인, 바렌카를 만나게 되죠. 바렌카는 아픈 이들을 다정하게 돌보며 하루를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녀의 평온한 눈빛이 키티의 마음을 흔들었어요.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. 키티는 변하려 애썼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를 다시 만난 순간 그녀는 여전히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알아차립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자신의 모습이 미워 보이지 않았습니다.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게 된 것이죠. 성장이란 다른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본래의 나로 돌아가는 일. 키티는 그제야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.